네, 오늘은 그 코스피 지수 고점에서 안전하게 하락 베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하고요. 이거는 FX 마진 거래가 아니라 선물 옵션 거래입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에 관련된 하락 베팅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제 레버리지를 쓰고요. 레버리지를 당연히 씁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레버리지 투자 방법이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는 거의 지금 계좌로 한 50배 정도 사용을 합니다. 대신 이제 하락 베팅을 안전하게 한다는 말씀은 일단 나의 손실이 제한이 돼 있다는 말씀입니다. 손실 제한이 돼 있고요. 이 손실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내 자금의 일부만 사용해서 손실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고레버리지를 써서 안전하게 잠을 자도 되는 방법입니다. 특히나 이제 진입 시점을 정확하게 아는 트레이더에게는 엄청나게 지금 고효율의 베팅 방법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아래는 코스피 야간 선물의 지수인데요. 어제 이제 제가 진입했던 시점이 여기였습니다. 여기 있고요. 그리고 그 뒤로 지수가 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관세 이슈 때문에 트럼프 관세 부과가 굉장히 직권남용이라는 판결이 미 법원에서 나와서 그날 이제 또 상승을 많이 했죠. 이때 기다렸고, 그다음에 먼저 들어가는 포지션 1번 포지션하고 그다음에 2번은 이제 이날 세 번째 이때 이제 제가 2번 포지션을 들어갔고요. 포지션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선물 6월물 매도를 했죠. 매도를 해가지고 하락 베팅을 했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헤지로 콜옵션 일단 지수가 상승하기 전이니까 260을 매수를 걸었습니다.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헤지가 되게끔 했고, 이제 둘둘 1대1 비율로 이제 두 계약, 선물 두 계약, 그다음에 풋옵션, 콜옵션 두 계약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이제 손실을 보고 있었고, 왜냐하면 이날 첫 번째 날은 이제 하락을 했어요. 제가 거의 고점에 잡아가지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수익이었는데 이제 갭으로 뛰면서 그 다음에 올라갔죠. 그래서 마이너스 100만 원 정도 찍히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그 다음날 이제 상황을 보고 다시 이제 콜옵션 시세가 폭발하는 걸 보고 두 계약을 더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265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265를 매수를 걸어가지고 헤지를 걸고 다시 콜옵션 선물을 두 계약 추가했죠. 그래서 야간장에 이제 한 50만 원 정도 수익을 찍혀 있는데 어쨌든 일단은 들어간 포지션은 그렇고요. 이 포지션에 대해서 이제 전략 분석을 해보면은 모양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는 이제 상승을 해도 이 손실 구간이 확정이 돼 있다. 손실 구간이 확정이 돼 있어서 마음이 편하죠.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뭐 제가 투자한 금액이 약 이제 위탁 증거금 기준으로 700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어떤 상승을 하더라도 700만 원에 한정이 돼 있다 라는 거고요. 700만 원 수준으로 손실 제한이 돼 있습니다. 이 손실 제한이 돼 있다는 말은 정말 대단한 이제 그 개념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 손실은 제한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라는 거고요. 일단 그리고 이 이제 지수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제 수익이 증가를 하죠. 수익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네, 지금 뭐 지수의 하락의 그 어떤 개연성이나 어떤 triggering은 아직 발견되진 않는데 지금 VIX 지수도 지금 미국 VIX 지수도 굉장히 바닥권을 긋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착안해서 결국에는 이제 뭐 VIX가 뭐 상승을 했다가 지금 여기 있는데 다시 한번 뭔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어떤 확률적인 거에 근거해서 베팅을 한 거고요. 특히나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들락날락하는 그런 게 강하기 때문에 뭐 대선 끝나고 또 다른 변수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하락 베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제 손실을 제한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런 포지션이 지금 이런 상태이다라는 거고요. 조금씩 이제 지수가 하락을 하면 이제 요 부분 뭐 60, 현재 359잖아요. 359이니까 60에서 이제 수익 구간으로 가겠죠. 물론 이제 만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선물 옵션 만기는 두 번째 주, 그 달에 이제 6월 달에 두 번째 주 목요일입니다. 이때 이제 옵션 같은 경우는 360, 365를 넘지 않으면, 지수가 360, 365를 넘지 않으면은 다 꽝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대비를 해야겠죠. 어쨌든 시간이 갈수록 조금은 불리한 게임입니다, 옵션 자체는. 근데 이제 선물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베팅을 한 거고요. 이제 프리미엄이 365 같은 경우는 3.2점 남았고요. 그리고 360 같은 경우는 5.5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프리미엄을 사용을 해서 보험을 들고 저는 어떤 베팅을 하냐면 지금 3억 6,400만 원 선 이 금액에 지금 베팅이 돼 있습니다. 선물 4계약이죠. 선물 4계약이고 한 계약당 약 9천만 원, 9천만 원 정도 이제 하락 베팅을 했고 분할로 지금 들어갔다. 아직은 뭐 큰 수량은 아닙니다. 4, 422 해가지고 4대4 이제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끌고 가보고요. 만약에 이제 지수가 더 상승을 한다 그러면 굉장한 콜옵션의 상승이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 채널이 이렇게 돼서 이제 지금 지수가 또 뻥 하면서 콜옵션이 상승을 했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절반만 하락하더라도 또는 이제 풋옵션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이 오면 대박이고요. 이 콜옵션이 절반 이상 조정을 주는 그 상태에서 저는 좀 청산을 미리 할까 합니다. 그래서 그때 좀 보고 결과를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제 채널에 이제 선물 옵션이나 FX 마진 거래, 그리고 제가 지금 메인으로 밀고 있는 carry trade machine, 잠자고 일어나면 이자가 쌓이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컨설팅 개념으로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